요즘 당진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건 호수공원입니다. 당진시가 시민들의 휴식처와 여가 공간으로 도심 한복판에 호수공원을 만들겠다며 본격적인 추진에 나선 건데요.
네, 특히 후보지 세 곳 가운데 최종 대상지가 어디가 되느냐에 따라 지역사회 관심이 뜨겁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당진 호수공원 첫 번째 후보지는 우두동 번화가 뒤쪽. 지하수를 끌어오기엔 좋지만 주변 도시개발 사업이 늦어질 경우 진입도로 연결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후보지는 대독동 농협 하나로마트 뒤편입니다. 기존 당진천 벚꽃길과 이어지는데 진출입로가 좁아 교량 같은 기반시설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세 번째 후보지는 수청동 아파트 단지와 청구 아파트 사이. 시내 초입 랜드마크가 될 수 있지만 농업진흥지역으로 묶인 곳이 많아 규제를 풀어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관심은 뜨겁다 못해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후보지 선정을 위한 당진시 온라인 설문엔 만여 명이 참여했는데 IP 우회 등을 통해 중복 투표가 이루어졌다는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땅값 상승을 노린 투기 움직임까지 나타나자 당진시는 후보지에 대한 각종 인허가 처리를 유보한 상태입니다.
개발행위 제한 고시할 예정입니다. 특정한 몇몇에게 개발 이익이 가지 않고 당진 시민 전체에게 개발 이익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 면밀히 검토 중에 있다는 말씀드리며,
당진시는 다음 달 안에 최종 대상지를 확정할 예정. 도시계획 등 관련 분야 전문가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겠다는 방침인데 구체적인 선정 방식은 주민 간 갈등 등 부작용을 고려해 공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선정 방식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시민 의견, 전문가 의견이 모두 반영될 수 있고 당진 시민 누구나도 수긍할 수 있는 방법으로 대상지를 선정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대상지가 정해진 뒤에도 넘어야 할 산은 많습니다. 우선 1,000억 원에 달하는 사업비를 마련해야 하고 공원이 생긴 다음엔 최대 축구장 8개 면적을 유지 관리해야 합니다.
1년에 150억에서 250억은 5년 동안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걸 어떻게 마련할 건지 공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호수공원이 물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물을 어떻게 확보할 거냐, 이것도 사실 심도 있게 연구를 해야 되는 건데요. 성급하게 나갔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도.
당진시는 목표 개장 시점이 2027년 하반기인 만큼 공모사업과 용역 등을 통해 사업비와 수원 확보 방안을 연차적으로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